진짜 그럼 제대로 간다. 진짜 마지막이야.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한 번만. 오케이. 전사로 진짜로. 아 진짜로. 아 진짜 화나. 아 진짜 분해. 아
상대는 좀도둑 핑크.
개 못하네.
막판이야. 전사한다.
가즈모단을 위하여.
거기 친구, 주머니가 꽤 돈독해 보이는걸?
저기요 여러분, 방금까지 그냥 내가 장난식으로 하니까 진짜 좀 재밌었죠. 서로 웃기면서 좀 서로 즐겁고 그랬지. 어?
전 뒤에 숨겠습니다요.
재밌었을 거야. 지금 딱 재밌었고 막 즐기고 싶고 딱 그럴 거야. 그치?
앞면이군, 내 승리야.
먹거리 많은데 드셔볼 텐가?
와, 순서 안 틀리네. 오? 오, 잠깐만. 오, 조금 아파. 아, 많이 아픈 건 아니고 조금 아파. 조금 아파. 오케이.
이 맛을 보여주지.
괜찮아, 괜찮아. 조금 아파. 조금 아파. 조금 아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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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아, 안 아파. 그렇게 많이 안 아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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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아픈 건 아니야. 그렇게 아픈 건 아니고 조금밖에 안 아파.
피와 약탈.
조금밖에.
이야, 죽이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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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안 져요. 이걸 왜 져요? 1탄에 왜 져요?
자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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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아프잖아. 그렇게 아프잖아. 그렇게 아프잖아. 아, 이 새끼.
갈겨버려.
잠깐만, 잠깐만. 아, 진지하게 하자. 진지하게 하자. 진짜 진지하게 하자. 진짜 진지하게.
피를 볼 시간이군.
진지하게, 진지하게. 아, 킬각이야. 아, 킬각이잖아. 아, 나 진짜 오늘 왜 그래? 나 오늘 진짜 왜 그래? 아, 나 미쳤나봐.
실바나스 승리를 위하여.
아, 나 멍청이야. 진짜 멍청이야. 오늘 진짜 왜 그럴까? 아, 잠깐만. 아, 진짜 잠깐만. 아, 진짜 잠깐만. 진짜 잠깐만.
거의 없네.
감독관! 감독관!
펀치 맛을 보여주지.
수고하셨습니다. 소환의 홀. 즐겁습니다. 꼬로마시 헬스코렘.
마그니 그 상대는 촛불 수염.
와, 1탄에서 졌으면 진짜 맨날
가즈모단을 위하여.
사람들한테 맨날 놀림 받았겠다 진짜로.
갈고리로 찍어줘.
처음 하는 스트리머들한테 맨날 도네해가지고 프로도 1탄에서 지금 이거 맨날 틀었을 거 아니야. 아, 진짜 다행이다 진짜.
전투 감지.
맨날 도네해가지고 이거 영상 도네 맨날 해가지고 그거 약 올리고 맨날.
전투 개시.
내가 봤을 때는 이 모험모드 야생 갈 때까지 우려먹었을 것 같아.
망치 맛을 보여주지. 문제 없다.
전투 개시.
그거 탐나는데.
아, 진짜. 2탄 탈락은 저는 상상이 안 가요. 어떻게 해야 2탄 탈락을 할지. 2탄 탈락이라는 게 있나요? 참. 2탄 탈락은 말이 안 되죠.
대족장님을 위하여, 헬스크림님을 위하여. 문제 없다.
전투 개시.
망치 맛을 보여주지.
정리해. 수고하셨습니다.
도둑이야. 헬스크림님을 위하여.
일단 2탄 가볍죠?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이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어렵지가 않고 그냥 고르시면 돼요. 지금은 앨리스 스타시커, 헤멧, 리치왕 괜찮죠? <laughs> 아, 헤멧이 좀 그렇긴 한데, 아, 그냥 안 어려워, 안 어려워.
마그니 그 상대는 폭탄마햄.
헤멧 <clears throat>
가즈모단을 위하여.
백조 아니고 레드불
관광할 시간이다.
들고 와. 간지나게 한번 들고 가죠. 리치왕의 위엄 한번 뽐내게 해봅니다. 7, 8라 답도 없음 그냥 운빨. 근데 맞는 말이긴 한데 조금만 집중하면 운빨에서 벗어날 수 있어요. 조금만 잘하면은. 운빨인 게 아닌 게 아닌데 운빨은 맞는데 집중 조금만 하면 충분히 할 수 있어요.
피를 볼 시간이군.
흑마 깰 때 소환의 돌 같은 거 버프 주는 거 뭐 골라야 돼요? 버프가 굉장히 좋아요. 버프 집으세요.
누굴 죽여줄까?
버프류나 한 장 정도도 괜찮고 잘 뽑으면 사제 같은 경우에는 그 수인 뽑으면 되게 좋아요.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
아, 뭐야.
유물을 가져오셨나요?
11 버프는 진짜 거의 최고급이고, 주술사 같은 경우나 이제 비취 직업들은 비취만 골라줘도 좀 쉬워요.
목마르다.
길각이죠. 수고하셨습니다.
나는 기다릴 수 없다.
물러나세요.
내 무기 맛 좀 봐라.
세나리우스의 프로필이. 왜냐? 저는 지금 고코스트가 많아요. 리치왕, 꼬롬마시, 데빌사우루스 뽑는 순간 세나리우스 난리 나거든요. 거기에다가 플러스 나는 심판관 투루아트 연한부터 살아도 바리아 린으로 뒷심까지.
마그리! 그 상대는 크락스!
아니 근데 가로날도끼는 어차피 똑같이 5코라고 치면은 린이 더 좋잖아. 린자 붙은 거 치고 구린 거 없어요.
아즈모단을 위하여! 보물을 지킨다.
전투 감지.
간다! 간다!
전투 개시.
아, 약한데? 아.
특별한 갑옷, 강하고 반짝인다.
박제할 게 더 있군.
실격!
전투 개시.
물러나세요.
<laughs> 아, 3전환이잖아요. 아.
어서 일해라. 박제할 게 더 있군.
영능 못 누르는 거 봐, 경로 때문에. 진짜 찐따 같다, 진짜. 와. 개멋있네. 아! 어. 박지 않게 더 이쁜.
박제할 게 더 있군. 부서진다.
가볍게 가볍게 클리어. 뒷심. 여러분 좋아하시는 비통의 가로날도끼 꼈어요.
트롤 우두머리가 있어야 미궁의 먹이 사슬이 안정된다. 마그리! 그 상대는 아준!
아, 고야는 조금 그런데.
아즈모단을 위하여. 난 죽은 이와 대화하지. 알겠나? 알겠다.
이게 뭐지? 처음 보는, 아니, 중매 두 번인가 이게? 아, 그러네요. 중매 두 개네. 그러네. 아, 맞다. 아, 얘 봤었어. 맞아. 기억나.
<laughs> 피를 볼 시간이군.
고야는 뭐 그냥 나와도 나쁠 거 없죠? 아, 없구나. 네. 오케이! 아, 진짜 아쉽다. 아.
입찰해도 될까?
유물을 가져오셨나요?
난 없다. 문제 없다.
좋고요. 3, 7, 10.
누구나 원하는
고야 놓고
물러나세요.
한번 킬각. 제발 운빨 진짜. 아! 나가. 나가.
물러나세요.
이거 죽이는데.
부작용? 아, 걱정하지 마.
족장님을 위하여.
물러나세요.
고맙습니다. 킬각이죠. 이렇게 치면은 공격력이 올라가거든요. 그러면 다시 체력을 채우기 때문에 킬각이 안 나와요. 다음 턴에 노리면 돼요. 어차피 킬각 아니었다. 어차피 킬각 1 모자랐어. 어차피 1대 모자랐어.
입찰해도 될까?
아, 어차피 1대 모자랐다고.
이제 나 자신과도 대화할 수 있겠어.
자, 뭐 골라야겠어요? 지금 빠르게 코스트 높이는 게 중요하죠. 지금 무기가 중요한 게 아니라고. 어차피 수상 물약 있으면 되고. 뒷심!
보물, 보물이다.
이거 뭐야 이거.
부수고 전부 챙긴다.
마그니, 그 상대는 보물창고.
뭔가 느낌이 쎄한데.
가즈모드를 위하여.
어우, 소리 뭐야. 어우, 씨. 이거 5코거든? 집어도 돼. 나도 처음 봐.
어? 어디서 한 거?
능력이 5코거든요? 꽁승창고라고? 좋은데?
<laughs> 피를 볼 시간이군.
아, 하수인만 5코예요? 아, 뭐야.
누굴 죽여줄까?
아니, 이거 뭐야. 하수인만 5코구나. 아, 진짜 실망이야.
누굴 죽여줄까?
이게 뭐지? 게임을 끝냅니다?
어, 실수하셨네.
하수인 하나를 선택합니다. 그 하수인을 복사해서 소환하고 내 미궁 덱에 하나 추가합니다. 아니, 아, 보물 까는 거 까는 건데.
누굴 죽여줄까? 택할 수 없는 대상이야.
이거 내야겠다, 이거.
스톰윈드의 용사들을 구하라.
아니, 난 하나 깨면 내 거 뭔가 퀘스트가 완료되는 건 줄 알았어.
아, 이벤트네, 이거.
전투 감지.
누굴 죽여줄까?
아, 보물 많이 까시고 이득인 거구나, 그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감 잡았어, 감 잡았어. 잠깐만, 잠깐만. 자, 생각해, 생각해, 상현아.
스톰윈드의 영광을 위해.
어? 뭐지?
나 이제 죽니? 이거 다 못 가서?
그 하수인은 이미 공격했네.
전투 개시.
아, 파밍방이었구나. 강타 아끼기 잘했죠? 강타 아껴가지고 하나 더 깬 거 아시죠, 여러분? 강타를 그롬에게 써서 훨씬 더 이득 많이 봤거든요? 왜 강타 안 써냐고 뭐라 해요? 에? 강타 아껴가지고 이득 봤는데 왜 뭐라고 하냐고, 왜? 아니, 이거 처음 해본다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할만해, 이거 할만해. 아, 보물이 이제 내 덱에 추가가 되는 거구나.
키읔 키읔
마그니 그 상대는
아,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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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부두장인
이겼어, 이겼어. 끝났어. 깼어, 깼어.
가즈모단을 위하여. 하하! 나도 호도할 줄 알아.
전함 두 번 발동이기 때문에 얘 들고 가면은 난리 날 수 있거든요. 진짜 게임 박살 낼 수 있거든요. 두 번 발동되니까. 5코 돼, 5코가 돼요. 5코예요. 오케이, 오크 들고 와. 1, 2, 3 있어요. 앨리스도 3코긴 했는데. 그리고 수정보석으로 공격력 이거 보너스로 마나 수정도 차. 좋아, 좋아. 혼라인 두루마리. 모두 하수인이 무작위로 편을 선택하고.
유물을 가져오셨나요?
헤멧이요? 솔직히 못 쓰지. 벌먹기. 아, 이걸 때리네. 간다!
모험을 찾아서
개멋있다. 어차피 1코 하나밖에 없어요. 1짜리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얘 죽이고 하나 똑같아요. 제 덱에 1짜리 하나밖에 없어요.
망치 맛을 보여주지.
이게 안 까면 얘 5코짜리 그 복사해주는 놈 있더라고. 그래서 까긴 까야 되는데.
물러나세요.
너무했다. 난 불안정하노라.
아,
망치 맛을 보여주지.
전투 개시.
얼어붙은 땅의 전사들이여, 일어나.
일어나라.
장난칠 시간은 없다.
최후의 순간이다. 최후의
제발! 제발 오카드! 제발! 오케이. 소집 3개? 아, 어차피 다 가져가는구나.
내 무기 맛 좀 봐라.
아.
아, 아니 얘 이거 미쳤어.
걱정하지 마. 대가를 치러라. 실격!
아, 이게 헷갈려. 글자 게임이긴 한데 진짜 헷갈려.
일어나.
소리 자비 좀요. 귀 아픔 깨져서.
아, 죄송합니다.
망치 맛을 보여주지.
협상을 해보자. 지금 한국 이익이 발생해 목숨을 살려주지.
정신이 없어.
최후의 순간이다. 무엇을 해야 하나?
끝.
확인해. 한참 모자라.
뼈가 써주마, 써주마.
정신이 없어. 아, 정신이 없어 진짜.
최후의 순간이다.
아, 게임이 난장판이야, 난장판. 오케이, 막탄 7탄이죠 이제? 8탄이지. 이거 하면 8탄이거든? 소집으로 갈게요. 뒷심. 고대 부스트라즈. 그의 어마어마한 보물상자를 마음껏 가져가 보세요. 보복이 두렵지 않다면요. 안 잡으면 되죠? 보물을 안 잡으면 되죠? 어차피 저 보물 필요 없거든요?
마그니, 그 상대는 고대의 부스트라즈. 가즈모단을 위하여. 모습을 드러내라. 흉측한 도두가.
이게 딱 들고 가면 좋은데 제가 소집 같은 카드가 많으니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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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걸 원했거든?
보물용이 8단계 개후고 추가.
아, 별론데? 들어와!
스톰윈드의 영광을 위해. 박제할 게 더 있군.
전투 감지.
하나 잡아도 되겠다. 경로 생각해서. 아, 여기다가 버프 바르는구나. 아, 잠깐만. 요건 잡아야 되겠어.
박제할 게 더 있군.
아, 소리 죄송해요, 여러분.
내 무기 맛 좀 봐.
이리 내놓거라.
유물을 가져오셨나요?
전투 개시.
아니, 소리가 내가 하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라 어쩔 수가 없어, 이거 지금.
스톰윈드의 영광을 위해.
썩 꺼져라.
내 족장님을 위하여, 헬스크림님을 위하여, 스톰윈드의 영광을 위해.
괴로워해라.
아,
스톰윈드의 영광을 위해.
이거 좋아요.
저주받을 노략꾼들.
아, 느낌 이상한데.
어허, 카드가 너무 많군. 망치 맛을 보여주지.
아, 일단 생업은 막았어. 아, 잠깐만. 이거 느낌 좀 쎄한데? 잠깐만.
효니 형 안녕하세요. 월요일날 군대 가는 학현이 조심히 가라고 좀 해주세요.
아, 조심히 갔다 오세요.
보여주지.
<laughs> 저도 지금 조심히 하고 있거든요, 게임. 꼭 잘 다녀오세요.
아, 잠깐만. 진짜 잠깐만. 진짜 잠깐만. 이건 살았고.
더는 숨을 수 없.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타락자 괜찮아. 오케이, 타락자 나쁘지 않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벨레 선택 괜찮아. 벨레 선택 괜찮아. 벨레 선택 괜찮아. 벨레 선택 괜찮아. 벨레 선택. 난투 있어. 나 난투 있어. 난투 있어. 난투 있어. 난투 있으면 안 되지, 근데. 난투 쓰면 안 되지. 아, 그냥 달려야 되나, 이제? 5대만 더 때리면 되긴 한데. 무기 쓰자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따효니님 그냥 쟁구에 나와라고 미세요 그냥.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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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줘요, 안 줘요, 안 줘요. 오케이, 오케이.
불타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길 수 있어. 이거 이길 수 있어.
나는 검은 날개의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아!
나한테 진 프로는 니가 처음이야.
이걸? 이걸?
전사들이 일어나라.
내가 꿈을 꾸면 세계가 존귀한다.
까불어봐, 까불어봐. 8, 12, 8, 12.
최후의 순간이다.
실격!
전사는 뭐 이런 식으로 공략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많은 사람들이 이제 초보자 분들이나 뭐, 예, 아니면 보시는 분들 1인 모험 요새 많이 어렵다고 하시는데 이렇게 이제, 예, 8탄까지 가볍게. 상대방도 굉장히 어려워요. 어려운 거 맞고 빡센데 충분히 좀 이렇게 쉽게 하면은 금방금방 뭐 깰 수 있어요. 이렇게 깨시면은 캬!
코볼트 폼을 뺏길 수 없다.
이러면은 깬 게 어떻게 뜨냐면 이런 식으로 이제 왕관이 있어요. 왕관이 이렇게 있어서 요걸 다 모으면은 이제 카드 뒷면을 줍니다. 이제 또 얻을 수 있죠. 아, 왜 또 한 판 더 하자 그래. 나 이제 랭크 하자. <laughs> 대회 준비 좀 하자. 딱 한 판만.
찐막.